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26장 13절에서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6장 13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책 453쪽이고요. 사무엘상 26장 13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을 우리 천천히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다윗이 건너편으로 가서 멀리 산 꼭대기에 서니 거리가 멀더라. 다윗이 백성과 넬의 아들 아브넬을 대하여 외쳐 이르되 아브넬아 너는 대답하지 아니하느냐 하니 아브넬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을 부르는 너는 누구냐 하더라. 다윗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용사가 아니냐 이스라엘 가운데 너 같은 자가 누구냐. 그러한데 네가 어찌하여 내 주 왕을 보호하지 아니하느냐. 백성 가운데 한 사람이 내 주 왕을 죽이려고 들어갔었느니라. 네가 행한 이 일이 옳지 못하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너희 주를 보호하지 아니하였으니 너희는 마땅히 죽을 자이니라. 이제 왕의 창과 왕의 머리 곁에 있던 물병이 어디 있나 보라 하니. 아멘. 우리가 어제 시간에 나누었던 말씀입니다. 아비새와 다윗이 사울의 진영으로 들어가 모두 잠들어 있는 그곳에서 사울의 창과 물병을 갖고 돌아옵니다. 이 상황에서 두 사람이 보는 해석이 달랐다고 했는데요. 무엇이 달랐냐면 아비새는 상황을 통해 하나님을 해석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과 다윗은 하나님을 통해 상황을 해석하려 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비새는요, 모두가 잠들어 있고 일이 잘 풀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해석했고요. 상황을 가지고 하나님을 본 거예요. 다윗은 일이 잘 풀리나 아니냐가 아니라 하나님이 과연 어떤 분이신가를 통해 지금 이 상황을 보려 하여 사울을 죽이자고 하는 아비새를 막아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 다윗이 어떻게 이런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까? 그 이유는요, 다윗도 두려움 중에 쫓겨도 보고 분노 중에 일어나 보기도 하면서 하나님의 일하심과 은혜를 경험하였기 때문입니다. 과거 다윗은 항상 승승장구하던 적이 있었습니다. 곰과 사자와도 싸워 이겼고요. 골리앗도 물리쳤습니다. 그러니까요, 하나님이 인도하셨다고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윗이 사울에게 쫓기는 일이 생겨났어요.
쫓기고 나니까 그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찾아오고요. 두려움이 찾아오니까 그가 뭐라 얘기하냐면 나와 죽음 사이는 한 걸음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얘기죠? 다윗도요, 이전엔 상황을 통해 하나님을 보았었다는 겁니다. 상황을 통해 하나님을 보게 되니까 잘 될 때는 하나님이 하셨다고 하는데 그 상황이 좋지 않을 때는 큰 낙심이 찾아오는 겁니다. 우리도 상황을 통해 하나님을 보려고 하면 이렇게 넘어집니다. 그런데 이 다윗이 거듭된 실패와 그 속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고 나서부터 상황을 가지고 하나님을 해석하는 게 아니라 과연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통해 상황을 보는 사람으로 바뀌어졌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다윗과 같이 이렇게 바뀌어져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상황을 가지고 하나님을 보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혹시 몸에 병이 들면 이것이 하나님이 진노하신 것 같고, 누군가에게 어떤 문제가 보이면 우리는 그 사람을 보고서 저 사람이 무언가 잘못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징계를 내리셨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려움이 찾아오면 다윗처럼 낙심케 됩니다. 부끄러운 얘기를 한다면 저도 이제 작년에 교회를 사임하고 나서 몇 달 동안 이제 쉬었는데요. 몇 달 동안 쉬다 보니까 제가 정말 상황을 가지고 하나님을 해석했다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됐습니다. 몇 달 동안 쉬고 나니까요. 이제 하나님의 손길이 끝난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공황이 찾아오더라고요. 숨이 안 쉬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공황이 찾아오고 숨이 안 쉬어지고 정말 저는 하나님 앞에서 버려진 존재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뭐예요? 상황을 가지고 저는 하나님을 해석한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좀 더 지나고 보니까 제가 공황이 찾아오고 그 다음에 좀 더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제가 찾아온 공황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다라는 걸 발견하게 됐고, 제 주변에 그렇게 공황과 여러 가지 아픔이 있는 사람들이 그러고 보니까 주변에 많이 있다라는 것을 또 발견하게 됐어요. 제가 그것을 안 겪었다면 그런 사람들이 있다라는 사실을 몰랐을 텐데, 그것을 겪어보니까 그런 사람들이 아주 심하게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이 주변에 동료들, 동기들 혹은 아는 지인들이 주변에 너무 많다라는 사실을 그것 때문에 발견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다윗이요, 과거의 다윗도 상황을 가지고 하나님을 해석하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곰과 사자도 이기고 골리앗도 이길 때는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믿고, 내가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고 굳은 확신 속에 살아갔는데 그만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몇 번 쫓기고 나니까 상황 속에서 다윗이 하나님을 해석하니까요, 낙심과 절망이 찾아오는 거였어요. 아비새라는 사람이 다윗과 같이 사울의 진영에 왔는데 다들 잠들어 있지, 원수 사울은 저기 눈앞에 바로 있지. 일이 잘 풀리니까 하나님이 하셨구나, 이게 하나님 뜻이구나. 상황을 가지고 해석한 거예요. 과거에 다윗이었다면요, 다윗도 상황을 가지고 해석해갖고 얼른 죽여버렸을 거예요. 그런데 실패하고 쫓기고 두려움과 분노와 여러 가지 것들을 경험하는 것을 통해 그 어려움 속에, 그 실패 속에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난 후에 다윗은 상황을 가지고 하나님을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묵상하는 중에 상황을 해석하기 시작했어요. 저와 여러분도요, 우리가 상황을 가지고 하나님을 해석하면 안 돼요. 그러면 내가 잘 될 때는 하나님 정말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고 막 좋아하지만 조금만 어려움이 찾아오면 내가 무슨 죄를 진 것은 아닐까? 혹시 하나님의 징계는 아닐까? 하나님이 날 버리신 것은 아닐까? 혹은 형제와 지체를 보는데 어려움에 처한 형제와 지체를 볼 때 저 사람이 죄 때문에 하나님이 징계를 내리신 건 아닐까? 뭐예요? 상황을 가지고 하나님을 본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요, 상황을 가지고 보는 게 아니에요. 상황을 가지고 하나님을 보는 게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가지고 상황을 봐야 돼요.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잘 모르겠으면요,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우리 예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을 묵상하고 나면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 수 있어요. 두 번째, 우리 하나님이 아버지시라는 걸 묵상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 수 있어요. 우리 하나님이 예수님을 묵상하고 아버지 되심을 묵상하고서 이 상황을 보고 나면요, 혹시 이곳 가운데서도 어려움이 있고 병듦이 있고 상처가 있을 때 내가 상황을 가지고 보면은 낙심하고 좌절하고 상처 입고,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묵상하는 중에 보시면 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할렐루야. 13절 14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에 다윗이 건너편으로 가서 멀리 산 꼭대기에 서니 거리가 멀더라. 다윗이 백성과 넬의 아들 아브넬을 대하여 외쳐 이르되 아브넬아 너는 대답하지 아니하느냐. 아브넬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을 부르는 너는 누구냐 하더라. 다윗이 산 꼭대기에 서서 사울의 군대 장관 아브넬을 부릅니다. 그런데요, 불렀는데 답이 없었어요. 그래서 재차 불러요. 아브넬아 넌 대답하지 않냐? 재차 불러요.
그때 아브넬이 대답했는데요. 왕을 부르는 너는 누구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너가 누구이기에 감히 소리를 쳐서 임금님을 깨우느냐? 라고 하는 이상한 대답을 해요. 아브넬아 불렀는데 아브넬이 대답하지 않고 한 번 더 아브넬아 너 대답하지 않니? 하니까 아브넬이 답이 왔는데 너가 누구기에 감히 소리를 쳐서 우리 주무시는 임금님을 깨우느냐라는 이상한 답을 하거든요. 무슨 얘기냐? 아브넬이 다윗이 부를 때까지 자고 있었던 거예요. 아브넬아 자고 있었으니까 대답을 못했어요. 아브넬아 너 대답하지 않냐? 하니까 그때 돼서 깨어나갖고는 너가 누구기에 소리쳐갖고 우리 임금님을 깨우냐라는 말을 통해 자신도 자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잠들어 있지 않은 것처럼, 자신은 근무를 서고 있었던 것처럼 이상한 대답을 한 이유가 여기 있어요. 자고 있었는데 안 잔 것처럼. 15절 후반절과 16절 한번 보세요. 너가 어찌하여 너의 주 왕을 보호하지 아니하느냐? 백성 가운데 한 사람이 너의 주 왕을 죽이려고 들어갔었느니라. 너가 행한 이 일이 옳지 못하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너희 주를 보호하지 아니하였으니 너희는 마땅히 죽을 자이니라. 이제 왕의 창과 왕의 머리 곁에 있던 물병이 어디 있나 보라 하니. 무슨 얘기죠? 군대 장관과 그 부하들이 경계 근무에 실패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군대에서 그 임무를 소홀히 해서 실패하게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나죠? 평시에는 그래도 좀 나은데 전쟁 시에는 군법이 엄청 세잖아요. 그러면요, 경계 근무에 실패했으면요, 총살을 당할 수도 있어요. 제가 옛날에 이제 속했던 부대가 이제 탄약창이라는 곳의 부대였는데, 이 부대는 세 가지 부대로 이루어져 있어요. 수송부, 탄약중대, 경비중대, 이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탄약창은 쉽게 말하면 큰 무기고예요. 큰 무기고를 저희가 지키는 건데, 그러면요, 이제 탄약중대원들은 그 큰 무기고에 있는 무기를 차에다가 실어요. 그럼 수송대에 있는 사람들은 차에 실어진 걸 가지고 자기가 맡아진 부대로 이제 전쟁이 나거나 그런 상황이 오면 자기가 배달해야 되는 부대로 얼른 차로 실어서 배달해 주는 거예요. 그게 그 큰 무기고의 탄이 이틀 3일 정도면 이제 빠진다고 보거든요. 그럼 그 이틀 3일 동안 경비중대원들이 이틀 3일을 그 부대를 지키는 거예요. 북한군이 이제 쳐들어오면 그걸 지켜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경비중대였는데요. 그러니까 저희는 하루에 3번, 4번씩 경계근무를 나갑니다. 새벽에도 막 2번씩, 3번씩 나가고 그래요. 잠을 못 자요. 피곤하잖아요. 한 번은 그렇게 새벽에 근무를 서는데 이제 후방이고 그러니까요. 초소에서 자요. 초소에서 잠들고, 그래서 이렇게 잠들어 갖고 있으면은 그때 한 번은 다른 중대 순찰팀이 왔다가 원래는 경계근무를 서야 되는데 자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순찰팀이 왔다가 그 초소에 있던 사람들 총을 두 개를 훔쳐 이제 몰래 빼갔어요. 이 초소에 근무하는 사람이 이제 다음 근무 시간 때문에 깨어서 일어나 보니까 총이 사라졌네? 그래서 지금 기억납니다. 그 고참이 막 울면서 초소에서 내려왔던 기억이 나요. 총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여러분, 그럼 어떻게 되죠? 경계근무에서 잠깐 꾸벅 졸기만 해도 큰일 났는데 총까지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그 고참이랑 그 같은 쪼수는 영창이라고 해서 군 교도소 같은 영창을 가고, 우리 부대는요, 그것 때문에 전 부대원들이, 우리 중대 전 중대원들이 며칠 동안을 군기교육을 받고, 그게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무슨 얘기죠? 아브넬이 군대 장관인데 경계근무를 실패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요, 그러니까 다윗이 너는 마땅히 죽을 자 아니라, 맞아요. 군인이 경계근무에 실패했으면은요, 왕을 지켜내지 못하고 깨어있지 못하고 경계근무에 실패하면요, 군법에 의해서 죽는 게 맞는 거예요. 시편 127편 1절에요, 이렇게 증거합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집과 성은요, 하나님의 성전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성, 하나님의 성전을 의미하는데, 이 집과 성을 누가 세우고 지키신다고 했죠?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아멘이십니까? 집과 하나님의 집을, 하나님의 성을 누가 세우고 누가 지킨다? 여호와 하나님이 지키신다. 할렐루야. 그런데요, 여러분, 여기서 이야기하는 진짜 의미가 무엇이냐면요, 분명코 집과 성을 세우고 지키는 것은 여호와셔요. 그런데 그 집과 성을 세우고 지키기 위해서는요, 하나님과 함께 집을 세우려는 사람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 하나님과 함께 성을 지키려는 사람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것이 이 말씀의 진짜 의미예요. 집과 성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이니까 사람들이 아무 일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것을 세우심을 믿고 그 일을 위해 수고하는, 세우려고 수고하는 사람과 지키려고 수고하는 사람이 그곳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 사람들이 누구죠? 어떤 사람이 집을 세우는 사람이죠? 잠언 14장 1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혜로운 여인은요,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여러분, 누가 집을 세우는지 아세요? 집은요, 자매님들이 세우는 거예요. 여기 말씀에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 할 때 세우는 자가 누구냐? 자매님들이에요. 하나님의 집은요, 여러분 여기서 누가 집을 세워야 되냐면 자매님들이, 여인들이 이 집을 세우려고 힘써야 하나님의 집은 세워진다라는 거예요. 주의 말씀에 의지해서 도전합니다. 자매님들이 힘쓰면요, 하나님의 집은 세워집니다. 그러나 자매님들이 도와주고 힘써주지 않으면 이 하나님의 집은 무너질 거예요. 그럼 형제님들은요? 어떤 사람들이죠? 형제님들은 집을 세우는 사람이 아니라 집과 성을 지키는 사람들이에요. 형제님들이 깨어 기도하고 깨어있지 않으면요, 이곳은 원수의 공격에 속절없이 무너져 내릴 것이고 그 안에 있는 이들은 불안과 두려움 속에 흔들리게 될 거예요. 여러분, 실제로 보십시오. 교회가 누구 때문에 세워진지 한번 보세요. 하나님이 누구를 통해 교회를 세우시던가요? 세우는 거는요, 형제가 아니라 자매들이에요. 우리 잘 알듯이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폭발적으로 세워졌어요. 그런데 그 중심에 구역장 자매들이 있었다라는 것은 이제는 누구나가 알만한 이야기이죠. 하나님이 그 자매들을 통해 그 교회를 그렇게 세워나간 거예요. 물론 교회가 세워져 가는 일에 형제님들도 역할을 했겠지만 그래도 세우는 일은요, 자매님들이 해주는 거예요. 또 여러분, 교회 형제들이 깨어 기도하고 형제들이 깨어 있는 교회를 보십시오. 그 교회는 절대 안 흔들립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은요, 형제들을 통해 집과 성을 지키시기 때문이에요. 물론 자매님들을 통해서도 지켜지지만 그러나 지키는 것은 형제들이 해줘야 되는 거예요. 세우는 것은 자매들이 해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에 의지하여 도전합니다. 여호와께서 성과 집을 세우심을 믿으며 기도하고 봉사하는 자매님들이 되십시오. 그러면 주님이 그들을 통해 이 교회를 세워가시는 줄 믿습니다. 여호와께서 성과 집을 지키심을 믿으며 깨어 기도하고 봉사하는 형제님들이 되십시오. 그러면 주님은 그 형제들을 통해 이 교회를 지켜나가시는 줄 믿습니다. 보십시오. 자매님들이 주님 안에 확고하면요, 하나님의 집을 세워줘요. 세워지는 교회 열이면 열 교회를 보십시오. 형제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자매로 세워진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형제님들이 주님 안에 확고하면요, 하나님의 교회는 흔들리지 않아요.
흔들리는 교회를 보십시오. 여름엔 10교회 다 형제님들 때문이에요. 굳건한 교회를 보십시오. 당연히 여름엔 10교회 다 형제님들이 깨어 굳게 지키는 교회예요. 할렐루야. 말씀을 맺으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사울의 군대 장관 아브넬이 가장 중요한 임무를 소홀히 했어요. 그가 아무리 전쟁에 나가서 다 이긴들 경계근무를 소홀히 해버려서 잠들어 놓고는 깨어있는 척했어요. 아브넬아 불렀는데 잠들어 있으니까 대답을 못했죠. 아브넬아 너 대답하지 않니? 라고 다시 물을 때 너가 누군데 왕을 깨우려 드느냐라는 엉뚱한 소리를 한 이유가 뭐라고요? 잠들어 있었기 때문이에요. 잠자고 있지 않은 것처럼, 깨어있는 것처럼 너 때문에 왕이 깨어나잖아 라는 이상한 얘기를 한 이유가 뭐냐? 그 얘기를 듣고 그때 깨어난 거예요. 여러분, 군대 장관 아브넬이 가장 중요한 임무를 소홀히 했어요. 잠들어 놓고는 깨어있는 척 했어요. 여러분, 우리는요, 깨어있는 척하는 이들이 아니라 깨어있어야 돼요. 세우는 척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세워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하나님의 교회는요, 그런 사람들을 통해 우리 하나님이 굳건히 지켜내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통해요, 이 교회를 굳건히 세워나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통해 우리 하나님이 이 교회를 세우는 줄 믿고요. 저와 여러분들이 그 사명 감당하시는, 우리 교회 세워나가는 사명 감당하시는, 우리 교회 굳건히 지켜나가는 그 사명 감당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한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가지려고 하는데요. 우리 먼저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상황을 가지고 하나님을 해석하는